만약 6.25 한국전쟁에서 북한이 승리했다면 한반도의 역사는 지금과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을 가능성이 큽니다. 1분 요약 사고실험 채널입니다. 우선 전쟁이 끝난 직후 한반도 전체는 북한 체제 아래에서 빠르게 통합됐을 겁니다. 남한 정부는 해체되고 이승만 정권은 해외로 망명하거나 역사에서 사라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울은 지금의 평양처럼 체제 선전의 중심 도시가 되고 주요 인사와 지식인 상당수는 숙청되거나 재교육 대상이 됐을 겁니다. 정치체제는 단일 공산체제로 굳어집니다. 선거는 형식적으로만 존재하거나 아예 사라지고 언론, 종교 표현의 자유는 전면 통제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의 북한보다 더 인구가 많고 관리가 어려운 체제였기 때문에 통제는 오히려 더 강해졌을 수도 있습니다. 경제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걷습니다. 남한이 실제 역사에서 이뤄낸 산업화와 수출 경제는 거의 불가능했을 겁니다. 삼성, 현대, LG 같은 기업은 존재하지 않았고 대신 국가가 모든 생산과 분배를 통제하는 계획경제가 한반도 전체에 적용됐을 겁니다. 초기에는 소련과 중국의 지원으로 어느 정도 버텼겠지만 냉전이 끝나고 소련이 붕괴된 이후에는 한반도 전체가 장기적인 경제 침체에 빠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의 북한이 겪는 식량난과 에너지 부족이 남쪽까지 포함된 규모로 나타났을 수도 있습니다. 국제관계도 크게 달라집니다. 한반도는 미국과 일본의 핵심 동맹이 아니라 동아시아의 대표적인 사회주의 국가로 인식됐을 겁니다. 주한미군은 존재하지 않았고 일본은 지금보다 훨씬 더 강한 군사력을 갖추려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문화와 일상도 지금과는 전혀 다릅니다. K-팝, K-드라마, 한류는 존재하지 않았고 해외여행이나 유학은 극히 제한됐을 겁니다. 인터넷과 스마트폰 역시 국가 통제 아래에서만 사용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남한의 높은 교육 수준과 인구 규모가 결합되면서 체제가 완전히 고립되지는 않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중국식 개혁, 개방 모델을 뒤늦게 따라갔을 수도 있고 지금의 중국과 베트남처럼 느리고 제한적인 변화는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정리하면 북한이 한국전쟁에서 승리했다면 한반도는 지금보다 더 평등하지만 훨씬 덜 자유롭고 덜 풍요로운 사회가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선택의 자유와 경제적 풍요는 결코 당연한 결과가 아니라 역사의 아주 작은 갈림길에서 만들어진 결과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